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야장을 열렸을 때 어떤 식으로 열리는지 안 가봤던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야장 열어서 가면 항상 기준 아파트, 여기보다 나쁜 데든 좋은 데든 기준 아파트가 있어요. 기준 아파트가 있고 그 기준 아파트를 여러분들이 보고 나야 여기가 얼마나 바뀔 건지를 아는 거야. 그리고 얘 혼자만 있는 거하고 롯데, 효성, 한양까지 같이 있는 거하고는 달라져, 가격이.
이해가시죠?
이해가시죠? 지금 이쪽이 다 바뀌는 거죠. 이쪽 주변이. 여기 한양 옆에가 효성, 이쪽이 건너편이 롯데.
옆에가
그러면 이제 이쪽은 얘가 지어질 때쯤이면은 다 정리가 다 끝난 거지.
얘가 지을 때 그죠? 그림이 그려져요.
그죠? 그림이 그려져요?
아까는 우리가
아까는 우리가 디테일을 본 거고 지금은 우리가 지역을 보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지역을.
지역을, 가격적인 지역. 그러면 자, 우리가 여기 청량리라는 지역이 지금 전농 답십리 뉴타운이라는 데의 핵심이에요. 자, 이쪽에 구역 해제가 된 데들이 많아.
여기도
여기도 주목을 못 받았던 가장 큰 이유가 여기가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갈 거냐에 대한 의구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 제일 문제가 집창촌의 문제.
그리고 여기 시장에
그리고 여기 시장에 대해, 여기가 시장이었어요. 여기 일부가 시장. 그 다음에 둘러보면 알겠지만 효성 같은 경우는 앞이 바로 시장이에요.
둘러보면 효성 같은 경우는
수산시장.
동부시장 시장
동부시장이라고 여기. 그 시장 재건축이 되니까.
우리가
자, 우리 이쪽이 지금 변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변화가면서 이게 고층 단지들이 다 오는 거예요. 롯데도 고층, 초고층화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한양수자인 여기도 지금 초고층화가 59층 막 이런 건 다 초고층이죠. 그리고 저층 부분에 대한 것, 우리가 얘기하면 일반적 아파트나 이런 거는 여기에 들어오기가 어려워요.
그럼 이걸 좀 넘어가요.
그거는 이걸 좀 넘어가야죠. 왜 그러냐면 이 청량리역 주변은 거의 다가 옛날 재래시장이야.
재래시장은
재래시장이 있다 보면 재래시장은 건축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분들이 연세가
그분들이 연세가 있고 그래서 평생 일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러면 그 시장 안 하면 어디로 갈 거야?
갈 데가 없죠.
갈 데가 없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뭐냐면 수산시장 이런 거는 상당히 어렵죠.
상당히 어렵죠.
특히 우리가 건어물 뭐 이런 거는 어때요?
우리가 건어물
괜찮아요. 들어가도 뭐 주복을 우리 아까 만드는 1, 2, 3층 만들어서 주복을 만들어서 거기 1층을 우리가 상가로 만들어서 그 사람들한테 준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수산물 파시는 분들은 못하지.
일반 가게
일반 가게 가서 하기가 힘들어요.
어찌됐든 그런 자, 여기 청량리역이라는
어찌됐든 그런 입지적인 면. 자, 여기 입지는 청량리역이라는 입지를 보시면 우리가 이 메인 라인이죠.
우리가 메인 라인,
이게 이제 메인 라인.
도로 메인 라인 다산을 지나서
우리가 도로를 보면 이 메인 라인, 이게 다산을 지나서, 이 다산 지나서 이제 호매실, 여기에요.
왕숙단지,
왕숙단지까지, 왕숙지구까지, 여기가 왕숙지구인데, 이 연결되는 이게 메인 도로예요.
왕숙 이 연결되는
이게 이렇게 연결돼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부천으로 빠져나가요.
이렇게 해서 부천으로 빠져나. 이게 도로를 보니까 이게 메인 도로죠.
메인 도로죠.
이렇게 서울시를 관통하는, 그죠?
그죠? 도로 이게 메인 관통해서 가는 지도를 봐야
도로 이게 메인 도로야. 이게 관통해서 가는. 그러니까 지도를 봐야 된다는 얘기가 뭐냐면 이 메인 도로 가운데 들어가 있는 거고, 그럼 도로가 어떻다는 거예요?
도로가
지금 앞으로 이 옆에 들어가는 도로가 이게 메인 도로야.
옆에 들어가는 도로가 메인 도로고 이 메인 도로에 들어가 여기 까지가 더
메인 도로고, 이 메인 도로에 들어가 있고, 또 여기 지금 몇 가지가 더 있죠? 여기가
지금 아까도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1호선, 1호선
지금 1호선, 1호선,
분당선, 분당선은 바로 이렇게 왕십리로
분당선, 분당선은 바로 밑으로 내려오죠. 여기서 왕십리로 해서 바로 밑으로 빠져요.
강남으로 수서 쪽으로
강남으로 해서 수서 쪽으로 빠지는 거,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빠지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빠지는 거고, 그 다음에 경의중앙선,
경의중앙선. 경의중앙선은 어떤 라인으로 빠져요?
경의중앙선
경의중앙선이 이렇게 빠지는 거야. 이게 용산으로 와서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용산으로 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경의중앙선이면 여기서 이쪽 주변에서 어디까지 들어가기 좋으냐면 용산이나 이런 쪽으로 들어가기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경의중앙선 우리가 분당선
자, 우리가 얘기한 분당선 어디로? 강남 쪽으로 들어가기가 좋은 거고, 그 다음 1호선은 구도심권.
그다음
자, 이 일자리로 들어가는 폰이고, 자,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자, 우리가 여기 지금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중에서 1호선은 어디로 들어와?
여기 세 가지
이 구도심권으로 들어오죠.
그다음에
그 다음 분당선은 강남권으로 내려가죠.
강남권
이렇게 강남에서 수서로 내려가죠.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야. 한번 갈아타야 되지만 이제 강남권 들어가려면 내려가야 되는 거고, 내려가는 거고.
내려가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면 경의중앙선 이렇게 해서 용산권을 이렇게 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교통의
그러면 여기가 교통의 굉장히 중심지라는 얘기죠.
안 그래?
안 그래?
또 하나는 뭐냐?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가 교통 중심지가 되면서 여기가 또 뭐가 들어오는 거야? GTX C 노선. 그죠? GTX C 노선이 우리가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GTX C 노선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GTX 무슨 노선?
B 노선이
B 노선이 되면 청량리로 지나가는 거야.
그러면 앞으로 여기
그러면 앞으로 여기 뭐뭐가 더 들어오는 거야?
GTX, GTX B.
GTX C, GTX B.
그럼 교통이 여기가
그럼 교통이 지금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동부권에서
이 동북권에서, 이 동북권역에서 교통이 가장 좋은 지역 그러면 여기가 되는 거야.
여기가 됩니다.
이해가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도심권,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면 도심권이라고 하는 이 일자리를 가기에도 여기가 제일 좋고 가깝고, 그죠? 굉장히 가깝잖아요. 가깝고 1호선으로 들어가니까. 그리고 강남권으로 들어가는 것도 분당선이라는 게 있어서 이미 연결돼서 다 들어가고 있고, 용산, 국제나 이런 걸로 들어가기 위한 경의중앙선 라인도 이제 앞으로는 곡선화가 되면서 경의중앙선이 지금 20분 간격으로 다니지만 5분 간격으로 돼요. 앞으로 2, 3년이 더 걸리겠지만
그냥
그것도 이제 많아지지.
그래서 말만 이제 경희대를 잘한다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가 지금 이제 놓였다는 얘기는 앞으로 사람들이 여기가 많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많이, <laughs> 지금 그걸 보면 안 되지. <laughs> 경의중앙선도 2, 30분.
아니 근데 이용하는 사람은
그렇지. 근데 이제 어차피 많아진다는, 한번 뚫어놓으면 계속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차피 전철 라인들이니까. 그게 왜냐면, 합쳐져서 들어가는 거야. B, C 노선하고 거의 비슷하게 공유 노선을 많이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입지가 여기가 앞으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보다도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 그럼 우선 가격을 할 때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게 그거잖아. 가격을 할 때 제일 먼저 내가 여기를 투자를 한다 그랬을 때 어디를 보는 거야? 크레스티보다는 여기가 5년 된 아파트고, 지금 5년 된 아파트라는 얘기, 여기가 3년 뒤에 지어질 거면 그 10년 차이 나는 거죠. 그럼 걔보다는 여기가 무조건 좋다는, 그러니까 최하 가격이 크레스티야. 그렇다는 거죠. 그럼 크레스티보다 얘가 지금 낮게 분양을 하니까 최소 1억은 붙는 거야. 이해가요? 거기가 이제 두산이라는 거가 있어. 갈 건데, 두산이라는 걸 가보면 거기가 지금 올해가 1년 정도 지난 거예요. 내년 돼야 2년 되는 거야. 그럼 거기 가격이 12억 5천 정도 나와 있어요. 이제 거래는 안 되지만 12억 정도라고 보면 우리가 얘기하면 걔보다는 여기가 거기가 400세대짜리야. 여기가 1억 정도는 높을 거라는 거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9억 정도 받으면 최소한 12억에서 13억을 봤을 때 얼마 되는 거야? 최소한 3억 정도는 되겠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치로 봤을 때는 여기가 3억 정도는 더 올라갈 거야 라고 보는 거야. 그렇게 해서 야장이 열리면 피가 1억 5천에서 2억은 붙을 거야 라는 거지. 이해가요? 주복의 의미도 있지만 내가 보기엔 뭐 그렇게까지 지금 평면 봤잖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면 주복의 제일 단점이 평면하고 이게 너무 좁다라는 건데 좀 좁기는 하지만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가 않은 거야.
옛날 주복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정도까지는 보고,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 지역적인 걸로 봤을 때는 여기가 나 혼자만 바뀌는 게 아니고 롯데도 바뀌고 한양수자인도 바뀌고 그다음 효성도 바뀌기 때문에 대단지를 이루는 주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남의 타워팰리스 단지가 타워팰리스만 있는 게 아니죠. 아크로타워하고 다 있는 거죠. 아크로하고 있는 몇 가지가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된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다 같이 바뀌니까 주복의 단점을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미래에 올라가는 걸로 봤을 때는 지금 전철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상당히 얘가 교통 중심이니까 앞으로도 BC 노선이 들어올 정도가 되면 얘가 입주하고 나서도 한 2, 3년 후면은 다 BC 노선이 들어올 거예요. 응? GTX. 그러면 우리가 이건 B 노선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서쪽으로 가는 라인이고, C 노선으로 가면 북쪽 라인과 강남 라인이 초단기로 가까워지는 거고. 이해가요? 그럼 교통이 앞으로 여기는 더 앞으로 좋아질 거가, 어디는 교통 호재도 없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가 있는데, 우리가 그냥 끝나는 건 어디예요? 대표적인 데가 장위죠. 장위는 그걸로 그냥 끝나는 거야. 여기 다른 거 없어. <laughs> 그것도 좀 동북선이 이쪽에 있죠. 이제 뒤쪽 라인을 지나가는 거. 그거 하나 기대하고 있지만, 여기는 지금 GTX, 막강한 GTX 라인하고 이런 게 있으니까 어찌됐든 얘보다는 얘가 앞으로 개발, 교통에 대한 호재나 이런 거는 월등히 좋아질 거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건 미래 가치야. 그럼 우리가 얘기하면 여기는 최하 12억 정도는 보는 거죠. 12억 정도나 13억 정도는 보는 거고, 미래 가치가 있으면 있을수록 입주할 때쯤 됐을 때나 이제 GTX가 얼마나 놓여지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의 가치가 올라가겠지. 그러면 여기는 15억까지는 무난하게 갈 거다라는 게 일반적인 거예요. 이제 가격대를 얘기할 때 입주하고 났을 때는 12억대, 13억대를 얘기하겠지만, 그 다음에 호재가 두 개가 더 있으니 15억대까지는 무난하게 가겠구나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이해가시죠? 롯데하고 여기 한양수자인도 거의 비슷하게 갈 거야. 그래서 그 정도 되면 여기가 이제 또 하나는 여기가 이제 집합으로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주복으로 고층 단지로 다 이루어져 있잖아요. 고층 단지들은 잘 안 무너져요. 그 대표적인 게 우리가 얘기하면 퍼스티지, 어디냐면 송도 퍼스티지나 이런 데 가면 고층화 단지로 되죠. 그런 데들은 가격이 잘 안 무너져요. 거기에서 상당히 안 좋은데도 안 무너져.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단지 뭐냐면 저층 구조를 썼을 때 해 안 들어오는 구조는 나온다라는 거죠. 아까도 봤죠. 해 안 들어오는 구조에 대한 거는 나왔던 거고, 거기까지가 우리가 기본 주 설명이에요. 지역에 대한 설명이고, 자, 이걸로 이제 들어가자고요.
자, 현재 위치나 이런 거는 제가 설명을 쭉 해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보는 것들에 대한 거는 다 얘기를 드렸고, 청량리 수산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흘러나가면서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과거는 묻지 마세요. 청량리 초고층 빌딩 숲으로 변신. 이 지금 완전히 변신 중이죠. 3페이지. 3페이지. GTX BC 노선 통과되는 거고, 이런 거, 삼성역까지 거리, 신문기사들 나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4페이지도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 롯데캐슬하고, 지금 이거예요, 이거. 한양수자인 192 가구가 1150가구고, 59층까지 나와 있죠. 호송이 220가구, 그 다음에 롯데캐슬이 1130가구, 합쳐서 대략 4,000가구 정도, 3,500가구 정도 되네요. 3,000가구 정도 되네요. 제가 알기로. 그럼 3,000가구 정도가 되고, 주변에 이제 나중에 주복들이 아까 주복들이 들어오게 되면 오피스텔이 들어오죠. 오피스텔이 들어오고 아파텔로 들어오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럼 대략 여기가 들어오는 것들이 약 5,000가구, 그래서 약 5,000가구라고 내가 얘기를 한 거예요. 5,000가구 정도가 새로운 사람들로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면 몇천 가구 이렇게 들어오는 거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너무 적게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그 지역이 안 바뀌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약 들어오는 게 5,000가구 정도가 새로운 사람들로, 그것도 젊은 사람들로. 지금 가면 여기 청량리 분들을 좀 무시해서 그런데 무시합니다. 이쪽 주변이 사실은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도 가서 보면 상당히 안 좋아요. 저집이 많아요. 인생 막장들이 상당히 많아요. 왜냐면 여기 시장에다가 각 시장들이 여기 많이 몰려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창가 있지. 그러니까 인생 막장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지저분할까? 막장이라고 그러는 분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화가 많이 나 있어요. 사람들을 만나보면 사람들이 굉장히 화가 많으세요. 왜냐면 다 화나는 일밖에 없어. <laughs> 우리가 피해 다녀야 돼. 괜히 그 화를 건드려서 우리가 들어갈 필요는 없죠. 그런 거고 이제 GTX 노선에 대한 거, GTX 개발 호재에 대한 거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강북 급행화에 대한 거, 급행화에 대한 거 다 나와요. 지금 이제 4호선 급행화시키고 뭐 이런 급행화시키고 이제 전철들을 이제 급행화시키는 6호선, 4호선 급행화시키는 내용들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시면, 자, 이거가 여기를 이제 디테일하게 해놓은 거죠. 보시면 촉진지구가 있고, 보면 제2구역이 있고, 여기 주변이 이제 바뀌나, 얘가 바뀌고 나면, 지금 이 세 개가 바뀌고 나면 다른 데 단지들이 굉장히 빨리 진행돼요. 왜? 왜 그럴까요? 사업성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우리가 재개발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옆이 안 바뀌면 나도 안 바뀌어. 근데 옆이 하나가 바뀌어버리면 나도 저렇게 바뀔 수 있다 하고 수익성이 나온다라는 게 이제 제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죠. 옆에 누가 좋은 대학을 가면, 그지? 좋은 대학을 가면 나도 보낼 수 있다. 아, 그게 나와요. 그래서 상당히 많이 바뀌기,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 효시를 이루어서 아, 저렇게 바뀌는구나가 이제 보이는 거죠. 그리고 또 뭐냐면 4, 5년 뒤면 지금 현재 장사하고 있는 분들이, 연세 드신 분들이 더욱 물러나. <laughs> 네. 그리고 빨라지는 거죠. 그분들이 이제, 왜냐면 그분들이 힘을 잃어갈 때가 재개발이 되는 거니까 그분들이 힘이 있으면 재개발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효시가 이제 이루어지는 거고, 전농 답십리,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면 답십리에서 가면 답십리 16구역 이렇게 써 있어요. 답십리 16구역이 지금 뭐냐면 부산하고 래미안이 아마 들어가서 했을 거예요. 얘가 가격이 제일 높았어요. 사실은 가서 보면 얘가 어디보다 크레시티보다 전농 1구역보다 얘가 2천 정도가 더 비쌌어요. 84 기준으로. 근데 지금 가면 2, 3천이 더 싸요.